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헨슨 박사는 만나봤나?
물론이지. 그 귀염둥이한테 건강검진도 부탁했다고. 믿져야 본전 아니겠어. 그런데 박사 마음은 웬 흐물흐물한 놈한테 있는 것 같아.
그래? 그게 누군데?
<laughs> 글쎄 올시다. 어쩌면 자기를 구하러 달려온 백마탄 왕자일지도 모르지. 갑갑하구만. 아직도 여자를 그렇게 몰라.
거주민들이 보이더군요. 아, 예쁜 박사도 있었죠. 그 사람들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UNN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변경의 거주지인 아그리아 행성에 나가 있는 게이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게이트 기자. 아, 예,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 맹스크 황제가 직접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최정예 부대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토로스 작전의 영웅 호러스 워필드 장군가 그들을 지휘할 것입니다.
워필드 장군. 퇴역한 줄 알았는데.
워필드 장군, 우리 잘 훈련된 자치령 군대를 이끄는 저는 언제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적의 이 새로운 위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워필드 장군이 지휘를 맡았으니 이제 저그 군단을 물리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저그가 다시 등장한 이후 레이너의 테러 행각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잠시 후 직접 판단하십시오.
사람들을 구한 건 기분 좋지만 아직 도와줘야 할 사람이 더 많으니.
한꺼번에 다 구할 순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번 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죠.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발짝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 맷. 하지만 4년이 지나도록 맹스크는 꿈쩍도 않고 이젠 저그까지 돌아왔으니 자네가 말하는 더 나은 미래가 빨리 왔으면 좋겠군. 너무 늦어버리기 전에 말이야.
당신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자치령에선 당신을 범죄자, 테러리스트라고 하지만 들리는 게 전부는 아니네요.
자치령이 그 모양이니 누군가는 약자를 위해 싸워야 하지 않겠소. 맹스크가 그렇게 해줄 리는 없으니까.
황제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아그리아에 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전 구역에서 난민들이 마인호프의 수용시설로 대피했어요. 이 수용시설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질병이 퍼지고 있다는데도 황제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요.
내가 알아보겠소, 박사.
벨시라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사줄 사람만 잘 찾으면 큰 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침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짐, 코프룰루 전 지역에서 주민들이 피난처를 찾아 마인호프로 몰려들고 있어요. 하지만 좁은 지역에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리다 보니 일종의 전염병이 퍼지고 있어요. 제발 피난민들은 도움이 필요해요. 늦기 전에 뭔가 대책을 세워야 해요.
타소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작업에 열차가 상당수 투입되었는데 경비는 최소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열차에 실린 회수물이 행성 밖으로 이송되기 전에 미리 가로챌 수만 있다면 꽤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겁니다.
이 죽음의 땅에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상황은 어떤가, 맷?
자치령이 옛 철도망에 전력을 복구했습니다. 그리고는 회수한 고철을 열차에 실어 중앙처리시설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 쪽 정보원에 따르면 놈들이 무언가 상당히 중요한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걸 처리시설로 수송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분명히 이 열차 중 하나에 있을 텐데 스캔이 막혀 어느 열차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공격해보고 그중에 운 좋게 걸리길 바라는 수밖에요.
허, 맷 호너가 언제부터 작전을 운에 맡겼지?
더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 대장님?
아니야, 맷. 훌륭해. 자네 말대로 하지 뭐. 열차 강도 한번 돼보자고. 이거 타이커스가 신나라 하겠군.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주변 언덕에서 자치령이 아직 회수하지 않은 연합군 차량 몇 대를 확인했습니다.
코브라잖아. 이야, 이게 실전에 쓰인 줄은 몰랐는데. 코브라에 레일건이 있으면 열차 멈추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주위에 쓸만한 차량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천만에요. 갑니다. 그거 괜찮군요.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갑니다. 당연하죠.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드네요. 작전이 몸 계속하시죠. 훌륭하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승리는 우리의 것. 준비됐습니다. 천만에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무슨 생각이십니까? 마음에 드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그거 괜찮군요. 갑니다.
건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이 뭡니까?
기다리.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슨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예.
뭐라고요? 마음에 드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천만에. 우리의 당연하죠.
계속하세요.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작전이 뭡니까? 천만에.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움직여 볼까?
안 좋은.
준비됐습니다.
뭐든 말해요, 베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드네.
의사가 왔습니다.
그거 괜찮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형님 나가신다.
승리는 우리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뭐라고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이런 심각한
계속하시죠. 당연하죠. 훌륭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찮군요. 당연.
의사가 왔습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작이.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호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준비된 작전이 뭡니까? 네? 무슨 생각이십니까?
네, 뭐라고요? 마음에 드네요. 제가 괜찮군요. 당연하죠. 뭐. 천만에요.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계획 무슨 생각이십니까? 네, 뭐라고요? 네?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계속하시죠. 작전이 뭡니까? 갑니다. 제가 괜찮군요. 훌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저 부드러운 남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리는 우리, 네? 당연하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레일건 발사 준비.
움직여 볼까요?
천만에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누울 자리나 봐둬라. 훌륭. 제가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천만에요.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계속하시죠.
걸렸어.
작전이 뭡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좀 구해주십시오. 네? 승리 무슨 생각이십니까? 당연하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무엇을 처치? 훌륭. 아주 좋아. 갑니다. 제가 괜찮군요.
움직여 볼까요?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형님 나가시.
출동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천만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작전이 뭡니까?
힘 좀 써볼까?
승리는 우리의 것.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마음에 드네요. 훌륭. 천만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에 드네요. 훌륭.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제가 괜찮.
이번엔 확실하겠지.
계속하시죠. 승리는 우리의 것. 천만에요. 훌륭하군요. 제가 괜찮군요. 승리는 우리의 것. 갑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작전 뭡니까? 무엇을 찾으? 당연하죠. 갑니다. 마음에 드네요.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천만에. 무슨 생각이십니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아, 예.
기다리고 있. 네? 승리는 우리의 것. 훌륭하군요. 계속하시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작전이 뭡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갑니다. 제가 괜찮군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승리는 우리의 것.
돌아왔습니다.
뭐 계속하시죠. 준비됐.
다음은 누구니? 예, 대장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네? 작전이 뭡니까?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생각이십니까? 마음에 드네. 당연하죠. 무엇을 찾으? 승리는 우리의 것. 당연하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제가 괜찮군요. 훌륭하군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당연하죠. 마음에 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 일 네.
움직여 볼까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승리는 우리의 것. 뭐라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훌륭.
드디어 시작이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부드러운 남자. 시간 낭비 말고.
부르셨나요?
네, 계속하시죠.
아까
마음에 드는 당연하죠. 네, 뭐라고요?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것. 갑니다.
이러고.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계속하세요.
네? 계속하시죠. 천만에요.
안 좋은 일이.
준비됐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네? 마음에 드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에 승리는 우리의 것. 제가 괜찮군요. 갑니다. 당연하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예. 안 좋은 일이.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작전이 뭡니까?
무슨?
뭐라고요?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승리는 우리의 것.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시죠. 훌륭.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마음에 드네. 걔가 괜찮군요. 작전이 뭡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무슨 일이죠?
뭐라고요? 당연하죠. 훌륭하군요. 승리는 우리의 것. 참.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준비됐습니다. 네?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걔가 괜찮군요. 준비됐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당연. 천만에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요? 계속하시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승리는 우리의 것. 걔가 괜찮군요. 훌륭. 갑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
시간 낭
무슨 생각이십니까? 당연하죠. 갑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천만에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계속하시죠.
네? 준비됐습니다. 뭐라고요? 걔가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훌륭하군요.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천만에요. 훌륭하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걔가 괜찮군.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승리는 우리의 것. 당연하죠. 작전이 뭡니까? 훌륭하군요. 계속하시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발사 준비. 뭐라고요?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네? 작전이 뭡니까? 계속하시죠. 천만에요. 갑니다. 무엇을? 당연하죠.
베스핀 가스가 도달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하고, 네? 승리는 우리의 것. 천만에요. 갑니다. 걔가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작전이 뭡니까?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기다려 계속하시죠. 훌륭하군요. 마음에 드네요. 걔가 괜찮군요.
계속 언제든 좋습니다.
작전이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기다리.
무슨 생각이십니까?
이번엔 자, 다음은
준비됐습니다. 훌륭하군요. 갑니다. 천만에요. 승리는 우리의 것. 걔가 괜찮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이러고
작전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만에요.
뭐든 말해. 저 부드러운 남자 시간 낭비 말죠. 이러고 계속 뭐든 말.
치료
저 부드러운 계속하시죠.
부르.
무슨 생각이십니까? 준비 무슨 계속 무슨 네 계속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갑니다.
뭔 일 있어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준비됐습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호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당연하죠. 네?
계속하세요. 네네.
준비됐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작전이 뭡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에 드네요. 걔가 괜찮군요. 천만에요. 마음에 드네요. 훌륭하군요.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도관 2, 3-4, 6 가동. 시스템 기록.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